많이 물어봐요. 금전에 대한 비방법이 있냐. 요거를 좀 원리를 좀 아시는 게 좋은데, 집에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의 금전수가 평소보다 나아진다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비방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안녕하세요. 하늘TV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도령님. 제가 돈을 좋아하잖아요.
그쵸. 금전의 비방법. 참 우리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, 그쵸? 돈이란 굉장히 중요하죠. 사실 요즘에 이제 여러 가지 저도 이제 그 자기 개발서 뭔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데, 돈이 없이는 살 수가 없죠. 자기 만족하는 게 제가 항상 중요하다 말씀드리지만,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몸으로 치면은 피와도 같기 때문에, 그쵸? 이 피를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근데 간혹가다 우리가 이제 항상 인생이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니죠. 노력한 것보다 성과가 안 나올 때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나는 왜 그럴까? 아, 내가 전생에 죄가 많나? 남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되지? 이런 뭔가 생각에 빠져서 조금 좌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. 많이 물어봐요. 금전에 대한 비방법이 있냐. 요거를 좀 원리를 좀 아시는 게 좋은데, 인생은 어떠한 기운이라고 하는 존재가 영향을 줍니다, 우리한테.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죠. 돈을 아무리 모아도, 그쵸? 모으려고 해도 어떠한 내 금전의 주머니 이상 돈이 잘 모이지가 않아요. 이 이상 돈이 들어오더라도 금방금방 나가버립니다. 딱 내 금전의 몫만 남아요. 그게 그 사람의 금전의 크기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좀 금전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비방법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잠깐만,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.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가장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은, 우리가 현실의 돈을 관리하는 게 금전의 돈을 관리하는 태도랑 똑같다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은 지갑을, 이쁜 지갑을 사가지고, 비싸진 않더라도 이쁜 지갑을 사서 현금을 10,000원짜리 우리 세종대왕님 딱딱딱딱 보이게끔 차곡차곡 잘 정리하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지갑도 없이 현금을 막 구겨가지고 막 주머니에 막 넣고 다니는 사람들 있죠. 이러면 돈이 붙을 수가 없습니다. 돈을 어떻게 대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비방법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일단은 지갑은 무조건 쓰셔야 돼요. 비싼 지갑 아니어도 됩니다. 싼 지갑이어도 되거든요. 근데 이쁘고 깔끔한 지갑을 꼭 하나씩 들고 다니셔야 돼요. 내 가방에 넣든 주머니에 넣든 들고 다녀야 된다. 지갑이 해지고, 그쵸? 뜯어지고 이러면은 버리고 다시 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갑은 비싼 건 아니지만 항상 좀 깔끔한 상태로 유지해야 내 금전이 흐르지가 않는다.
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지갑에다가 현금을 좀 채워 넣어야 된다. 돈이 들어있어야 돼. 그게 이제 기운적으로 돈이 돈을 끌어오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주식을 사면 어떻게 해요? 주식이, 내 샀던 주식이 이 자리에 끌어오죠. 지갑에도 돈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요즘 현금 쓴다고 돈 안 들고 다니죠. 지갑 있으면 뭐네. 내 창고가 비어있는 거랑 똑같은데. 그게 내가 기운적으로 똑같이 교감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갑에는 최소 10,000원짜리 10장, 뭐 1,000원짜리 10장, 지폐를 이 두께감을 좀 줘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. 이거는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거고, 원래 그릇보다 더 챙기고 싶으시면은 일단은 그릇을 키워야 됩니다. 지갑을 두 개 들고 다닐 순 없죠. 그래서 하나 방법이 있는 게 뭐냐면 집에 저금통을 두는 겁니다. 플러스 금고를 두는 거예요. 금고도 요즘에 큰 금고 말고 이렇게 미니 금고 이런 거 나오죠. 이런 거로도 괜찮습니다. 동전 넣는 저금통 괜찮습니다. 동전 생길 때마다 넣고, 금고에는 크진 않겠지만 귀중품을 좀 넣어 놓는 게 좋아요. 값어치 금, 은 뭐 이런 거 있죠. 귀중품, 뭐 목걸이, 예물 이런 거 좀 넣어두면은 내 금전의 사이즈가 늘어나는 효과를 좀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집에 저금통과 금고를 사고 여기를 어떻게 꼭 채워 넣어야 된다. 그래서 저금통 이제 찼다고 해가지고 배 갈라가지고 쓰지 마시고 그대로 채워 놓으라는 거예요. 저도 지금 채워 놓은 게 하나 있어요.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지갑 좋은 거 쓰시고요. 해지면은 버리고 안에 지갑 안에 두둑히 현금 넣어놓고 집에 저금통이나 금고 하나 사셔가지고 거기에다가 뭐 귀중품이라던가 동전 꼭 채워 넣으세요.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의 금전수가 평소보다 나아진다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비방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